안녕하세요. 미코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보시는 상품은 봄, 여름에 입으실 수 있는 남방입니다. 원단 너무 좋고요. 원단이 면 백 퍼센트입니다. 그런데 부드럽고 시원하고 얇은 원단입니다. 가단은 육십육, 총장은 오십오, 팔꿈치까지 팔 길이가 내려와서 아주 예쁘게 입으실 수 있으십니다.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남방이죠. 카라 쪽은 둥그랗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귀엽고 세련되고 젊어 보이실 수 있으십니다. 원단이 너무 좋으니까 한번 입어보시고요. 패턴도 세련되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고급스러운 패턴. 원단이 너무 좋고요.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으십니다. 고급스럽고 세련된 연출. 이번엔 이 남방 하나로 연출하실 수 있으십니다. 주문은 아주 간단합니다. 아래쪽에 보이는 미코퀸 전화번호 보이시죠? 그 전화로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. 가격도 아주 착한 가격. 원단에 비해서 아주 저렴하죠. 구매 가격으로 드리는 삼만 천 원. 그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특가 상품입니다. 패턴이 너무 고급스럽게 잘 빠졌고요. 원단도 부드럽고 시원하니까 한번 입어보시죠. 주문 많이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미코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